안녕하세요. 오늘은 플러터 개발 스터디 그룹의 아주 솔직 담백한 대화, 예, 그 속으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뭐 실제 프로젝트 하면서 겪는 그런 기술적인 문제부터 해서요. 협업 방식, 아 그리고 심지어는 개인적인 동기부여까지 진짜 현장의 목소리가 생생하게 담겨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정말 흥미로운 대화였어요. 음, 단순히 뭐 기술 정보만 쭉 나열하는 게 아니라 개발자들이 진짜로 어떤 고민을 하는지 또 어떻게 문제를 풀어가는지 그런 걸 좀 엿볼 수 있었죠. API 문서화 어려움이라든지 플러터 상태 관리의 어떤 복잡함, 또 효율적인 Git 사용법, 아 그리고 현실적인 프로젝트 범위 조정까지요. 만약 지금 듣고 계신 당신이 개발자거나 아니면 기술 배우는 과정에 있다면 어, 아마 깊이 공감하시거나 아니면 새로운 관점을 얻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대화 속에서 우리가 딱 건져 올린 핵심 내용들, 그걸 하나씩 좀 살펴보죠. 음, 첫 번째 이야기는 API 문서화에 대한 약간의 푸념. 이걸로 시작했어요. 문서를 아주 깔끔하게 만들고는 싶은데 이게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 특히 예전 환경, 뭐 피에이치피나 Node.js 같은 데서는 더 그렇다는 얘기가 있었죠.
여기서 그냥 아 어렵다 이게 끝이 아니라 그럼 요즘 프레임워크는 이걸 어떻게 해결하고 했나 이런 쪽으로 얘기가 흘러간 게 중요해요. Nest.js 같은 거요. 언급된 그 Swagger 자동 생성 기능 있잖아요. 이게 대표적인데
아, Swagger요? 네네.
네. 그러니까 개발자가 직접 막 API 명세 만들고 테스트하는 그 수고를 프레임워크가 알아서 좀 덜어준다는 거죠. 덕분에 너 API 응답 구조 미리 보거나 토큰 인증 테스트 같은 거 이런 게 훨씬 편해지거든요. 아, 확실히 예전 환경 개발자분들 고충을 최신 기술이 해결해주는 좋은 예시 같아요.
확실히 그런 자동화 기능 있으면 문서 작업 부담이 정말 확 줄겠네요. 네. 자, API 문서 잘 만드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결국은 이제 실제 코드를 다루면서 진짜 어려움들이 막 나타나잖아요. 플러터 개발하시는 분들이 특히 자주 부딪히는 문제, 바로 상태 관리. 이것 때문에 또 얘기가 나왔는데 그 bottom navigation bar 쓸 때 화면 상태 유지하는 거요.
맞아요. 그 Provider 같은 상태 관리 도구 있잖아요. 그거를 위젯 트리에서 좀 더 위쪽, 상위 레벨에 두는 게 보통 해결책으로 나오긴 했죠. 근데 더 재밌었던 건 상태 유지를 하다 보니까 예상 못한 어떤 부작용이 생기고 그걸 또 어떻게 해결했는지 그 과정이었어요. 예를 들면 그림판 앱 같은 거 만들 때 상태가 계속 유지되니까 초기화가 제대로 안 되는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아, 네네. 그럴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근데 이걸 해결하려고 컨트롤러를 그냥 초기화하는 게 아니고 아예 새로 할당하는 방식을 썼다. 이런 구체적인 경험 공유가 되게 인상 깊었어요.
이런 디테일한 노하우가 실제 개발에서는 진짜 큰 차이를 만들거든요.
아, 그런 함정이 있었군요. 컨트롤러를 그냥 초기화가 아니라 새로 할당한다. 재밌네요. 또 다트 언어에 Enum을 확장 extension에서 쓰는 팁도 나왔다고요? 이건 어떤 점이 좋은 건가요?
네, 그 Enum 확장이요. 코드를 좀 더 읽기 쉽게 만들고 특히 데이터를 뭐 저장하거나 전송하기 좋은 형태로 바꾸는 거 있잖아요. 직렬화? 네, 그 직렬화, serialization 다룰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다. 이런 점이 언급됐어요. 작은 팁 같지만 코드 품질 높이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죠. 아, 그리고 혼자 개발하더라도 Git을 체계적으로 쓰는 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도 나왔습니다. 포크 같은 GUI tool 쓰는 시연도 잠깐 있었고요.
혼자 해도 Git을요?
네, 혼자 작업할 때 Git 쓰는 건 뭐 단순히 백업하자 이런 목적만은 아니에요. 포크 같은 시각적인 tool 쓰면 뭐랄까, 복잡한 명령어를 다 외울 필요 없이 더 직관적으로 기능별 branch를 따고 변경사항 commit하고 나중에 내가 나를 검토하기 위한 pull request, 피알까지 만들 수 있거든요.
아, 셀프 피알이요?
그렇죠. 피알에 스크린샷 같은 거 첨부해두면 나중에 딱 봤을 때 아, 내가 이걸 왜 이렇게 바꿨었지? 하고 돌아볼 때 진짜 큰 도움이 돼요. 뭐랄까, 미래의 나한테 보내는 상세한 메모 같은 거죠.
미래의 나를 위한 메모라 비유 좋은데요? 프로젝트 하다 보면 근데 진짜 계획대로만 쭉 가는 경우는 잘 없잖아요. 야심차게 공공 데이터 포털 날씨 API 연동 하려다가 아, 이게 생각보다 너무 복잡해서 그래서 좀 더 간단한 원령, 그러니까 달의 위상 데이터로 방향을 바꾼 사례도 공유됐어요.
여기서 배울 점은 현실적인 판단인 것 같아요. 음, 흔히 말하는 바퀴를 다시 발명하지 말라는 말처럼 이미 좋은 앱이 너무 많은 날씨 정보 대신에 좀 더 독특하면서도 구현 가능한 천문 데이터로 범위를 좁힌 거. 이거 현명한 선택이었죠. 반대로 또 아주 간단한 plugin을 만들어서 게시하는 과정이 생각보다 되게 쉬웠다. 이런 경험담도 있었는데 이건 꼭 큰 프로젝트가 아니더라도 작은 시도 자체가 되게 의미 있는 학습 경험이 될 수 있다는 것 같아요.
네. 기술적인 논의 말고도 개발자들의 일상적인 고민들, 특히 동기부여에 대한 이야기가 공감을 많이 얻더라고요. 바쁘고 피곤해도 스터디 참여하는 것 자체가 코딩을 계속하게 만드는 일종의 긍정적인 압박감? 뭐 그런 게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각자 코딩하기 좋은 시간을 찾는 모습도 재밌었어요. 새벽 시간이 집중은 잘 되는데 아, 근데 너무 피곤하고 출근 부담이 있다. 저녁은 또 방해 요소가 너무 많다. 뭐 이런 솔직한 장단점들이 막 오갔죠. 특히 쌍둥이 아빠 개발자분이 육아랑 일을 병행하면서 새벽 시간을 활용한다. 이 얘기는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더라고요. 결국 완벽한 시간이라는 건 없고 그냥 각자 상황에 맞춰서 최선을 다하는 거구나 싶었어요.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 개발 스터디 그룹의 대화는요. 기술 연마라는 게 정말 단순히 코드랑 씨름하는 것 이상이라는 걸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동료들과의 소통, 현실적인 제약 속에서 현명하게 방향을 잡는 거, 그리고 무엇보다 지치지 않고 계속 나아가려는 그 의지.
아, 이 모든 게 어우러진 복합적인 과정인 거죠.
특히 저는 그게 인상 깊었어요. 성공 사례나 뭐 완벽하게 완성된 결과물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의 어려움, 아직 해결 못한 문제, 심지어는 아, 이거 하다가 방향 틀었다, 포기했다 이런 내용까지도 되게 솔직하게 공유하면서 같이 배우려는 자세요. 이런 솔직함과 개방성, 이게 진짜 동료학습의 가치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당신의 학습 여정은 어느 단계에 있나요? 혹시 지금 부딪히고 있는 문제나 아직은 좀 설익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주변 동료들하고 가볍게 한번 나눠보는 건 어떨까요? 어쩌면 그 대화 속에서 다음 단계로 나아갈 예상치 못한 실마리나 용기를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